아, 우리 쇼다리들 어디 갔다 왔죠?
삼백 명이 디스 멀쩡해. 우리도
아, 우리 초딩이 어디 갔다 왔어?
때 우리도
아, 나이가 스물셋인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여기 후드 모자랑 옆에 단발머리?
I can say
둘 다 얼굴 되게 조그마다. 나 얘네 얼굴을 알거든.
우리 동생
어, 내가 그래서 하나는 저기 조금이고 하나는 보라색 머리는 별명이 초딩인데, 초딩이라 그랬더니 나 밑에 있으니까 계속 따라다니면서 따진다.
내 가여긴 제 발로
오빠, 오빠 서봐요. 오빠 내가 왜 초딩이야? 막 이래.
돌아가는 힙직 필요해도 한국.
초딩 같아, 귀여워. 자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즐겁고 편안한 시간 되시고요. 아, 이놈의 사마귀 자꾸 별명 바꿔달라고 요즘에. 오빠, 아, 이 사마귀 말고 나도 유명해졌는데 저 별명 좀 예쁜 걸로 좀 바꿔봐 그러길래 어떻게 영가시로 할래? <laughs> 곱등이? <laughs> 골라. <laughs> 자, 즐겁고 편안한 주말 밤 되세요. 출발. 어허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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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왜 이래? 야, 이 뭐냐 이거? <laughs> 야, 이거 뭐야? 둘이서 뭐 글자 만들기야? 아니, 내 타임에 얘 또 왜 이래? 전방수류탄! 엎드려! 야, 이거 뭐 공포영화야! 오, 씨, 뭐 주온이야! 야, 옆에 고구마 얘는 더 이상해. <laughs> 오, 이 세상에. 야, 이건 도대체 무슨 기술이야? 야, 진짜 공포영화 저 엑소시스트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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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어, 야, <laughs> 귀여워하는 거. 어, 나 얘네 무서워. 나 이제 슬슬 기분 나쁠라 그래. 야, 그 신발 누구 거야? 누구야? 신데렐라. 야, 신발 찾아와. 어, 우리 고구마. <laughs> 귀여워. 고구마 같이 생겨서. 아, 저 고무신으로 왜? 아, 어, 이 뛰는 거 봐. 야, 이, 어, 쭈구리. 야, 고구마. 야, 잘 타는데. 이게 대체 나한테 도전하네. 장난하냐? 야, 내가 잘 타는 애들 잡아들이기. 아씨, 자존심 상해. 내가 운전 경력이 십칠 년이야. 야, 일로 와. 일로 와. 네가 버틸 수 있어. 야, 어지럽게 불 꺼버려. 야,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너 못 넘어뜨리면 나 오늘 사표 쓴다. 야, 일로 와. 일로 와. 앞주구리. 야, 얘 뭐야? 야, 너 왜, 왜 이걸 손님으로 오니? 직원을 하지. 야, 얘 안 나와. <laughs> 야, 걸려 들어. 열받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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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네가 버틸 수 있을 것 같냐? <laughs> 아, 나 진짜 유치해. 아, 나 이 양쪽에 두 커플이 나란히 앉아서 나 일단 아이고 아이고 그 여자친구분 오빠 오빠 나 떨어진다니까. 자기야 자기야 이리 와. 자기야 야 이 나쁜 놈, 내가 사준 바지 벗어 이 나쁜 놈. 자기야 야 이거 바지 메이커야, 땡기지 마. 야 남자친구 오늘 내가 봤던 커플 남자친구 중에 진짜 가장 멋있는 쓰레기. 오빠 나쁜 새끼 나쁜 놈. 자기야 아니 그거 좀 잡아줘요 좀. 어, 야 연애 연애. 아 또 열받네. 야 어딨어? 일로와 우리 커플 브레이커들. 야 사마귀 출동해. 야 저기 둘이 연애. 너는 태어나서 한 번도 남자 손도 못 잡아봤는데 야 조직의 쓴맛을 보여줘라. 야 사마귀 너도 껴들어. 야 껴들어. 야 저 커플 가운데 니네가 앉아버려. 야 너도 일로와. 야 고구마 뚠뚠이 니들 다 와. 야 출동해. 야 저기 커플 공격이야. 공격이야. 어택 찍어. 거기 공격해. 야 섞어 니들도 합체. 그렇지 껴들어. 그렇지 사 대 일. 야 그렇지 부셔버려. 어디서 연애를 해. 장난. 연애하면 다 죽어. 다 죽어 연애하면. 공격해. 연애하면 다음에 탈 커플들 잘 들어. 연애하면 다 죽어. 다 죽어 연애하면 진짜. 어, 나 미쳤나봐. <laughs> 얘들아, 야 원위치 돌아. 야 잘했어. 야 복귀해 복귀. 그렇지 복귀 졸라 빨라. 야 쟤 졸라 빨라 진짜. 어, 얘 너무 웃겨. 아이고 아이고 우리 큰형님. 아니 여기서 혼자서 무슨 극장 관람 못 드세요 형님. 아니 죄송한데 형님. 아니 얼굴이 내일 모레 이제 아니 나이가 좀 있으면 저기 예순이신데 이거 조금 심했나요? 아니에요 우리 형님 우리 단골이시죠. 나 간간히 요즘에 좀 놀러 오시는 거 뵀거든요. 아니 근데 혼자 오셨어요? 아니 키도 크고 되게 미남이세요. 아니 결혼하셨어요? 아직 총각이세요? 실례지만 연세가 나이라고 하면 좀 버릇없을까봐. 서른아 그거밖에 안 됐다고요? <laughs> 장난해요? 그 서른아홉 살 자녀가 있으신 거 아니죠 형님? <laughs> 야 나이가 내일 모레 야 이 형 멋있다. 오 형. 야 이 형, 이 아저씨. 오 형. 뭔가 거지 같은데 멋있어요. 형. 그 나랑 눈은 안 마주치시면 안 돼요 형. 오 형. 와 아니 요즘 관절도 안 좋으실 텐데. 오 형. 야 이 형도 지금 눈빛 봐. 이제 자기 모습에 굉장히 만족해. 이제 자기가 진짜 정말 멋있는지 아는 거야. 오 형 멋있어요. 야 내일 모레 나이가 불혹이신데 이것이 중이병이야. 야 드디어 가오가 육체를 지배한다. 아, 나 참 멋있어. 밑에 여자들이 지금 나만 봐. 나의 이 불꽃 카리스마. 야 멋있어요. <laughs> 자 밑에 다시 분들이 이용하실 분들 연애하지 마! 연애하지 마!
다 죽어! 아! 어, 나 목 돼지게 아파. 자, 수고들 많았습니다. 이제 또 마지막 정리하러 가죠. 라스트. 자, 깜빡하고 정신없어서 말씀 못 드렸죠. 이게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가는 놀이기구라. 자, 혹시 많이 어지럽고 멀미나시는 분들은 자, 그대로 고개를 위로 쭉 들어서 까만 하늘을 보세요. 어때요? 더 어지럽죠? 몰라? 하지마, 하지마. 하지마, 하지마요. 아니 무슨 다들 애들, 아니 무슨 아동용 무슨, 아니 회전목마 타는 것도 아니고 이런 게 디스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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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 가로보는, 야, 거기 뭐 이 층 침대야 뭐야? 야, 이 층 침대야? 얘 뭐야? 야, 뭐 에이스 침대, 시몬스 침대야? <laughs> 야, 다리로 프로스펙스 만들었어. 야, 이거 일부러 하래도 못하겠다. 이거 진짜 미친 것들. 아, 나 이 정신병자들 진짜. 아, 나 얘 너무 너무 좋아. 아, 우리 우리 애기들도 수고했죠. 어이, 뒷구름이. <laughs> 아, 나 이 스물세, 나 이 귀여워. 아, 우리 초딩들 고생했죠. 오빠 왜 우리한테 초딩이라 그래요? 거기요 오빠 서봐요. 아, 서보라니까요. 나 자꾸 쫓아다녀. 어? 야, 스물셋인데 이렇게 귀엽게 생겼는데 그러니까 초딩이라 그러지. 어? 니들도 뭐 곤충으로 만들어줘? 뭐 딱정벌레, 뭐 무당벌레 이런 거 <laughs> 말만 해. 야, 야, 왜 이래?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 <laughs> 야, 이거 무슨 기술일까? 야, 그 옆에 얘는 뭐하냐? 얘는 또, 얘는 또 뭐야? 어머, 날씬한 몸매를 원하십니까? 환상의 S라인을 원하세요. 옆에는 이 층 침대, 옆에는 다이어트. 자, 타늘라서 <laughs> 다 죽어라. 자, 요즘에 마지막 우리 커플들 데이트들 재밌게 하시고요. 여기 회색 자켓 총각 마지막인데 좀 멋있게 좀 잡아줘요. 아이고, 옆에 커플 봐봐요. 저기 여자친구 손이 어디로 가요? 이것들이 연애하지 마! 또 연애, 또 너 연애. 야, 또 연애. 야, 출동이야. 야, 출동이야. 연애하는 순간. 야, 다 같이 가. 야, 출동해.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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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야, 씨. 살살 가, 살살. 너 그 날아가니까 저기 옆에 남자친구 방금 쫄았어. 얘 또 왔어, 이 식으로. 자, 마지막 여기까지만 할게요. 자, 다들 수고들 많으셨고, 자, 내려가실 때 올라오시죠. 반대쪽입니다. 안녕히 가세요. Thank you. 저기, 죄송한.